안녕하세요. Do It Now 채널, 지금 해요 채널과 함께하는 시간 김가입니다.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스톡홀름 실무협상 결렬 이후 처음으로 지난 이십일일 백악관 각료회의에서 자신이 김정은을 좋아하고 그도 자신을 좋아한다면서 우리는 잘 지내고 있고 나는 그를 존중하며 그도 나를 존중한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북한과 관련해 많은 일들이 진행되고 있다며 어느 시점에 중요한 재건이 있게 될 것이라고 언급했습니다. 구체적으로 무슨 일이 진행되고 어떤 정보를 갖고 있는지, 재건이 무엇을 의미하는지는 설명하지 않았지만 마쿠에서 미북 간 접촉과 의견 교환이 이루어지고 있다는 취지로 들립니다. 이와 관련해 한반도 전문가인 스콧 스나이더 미국 외교협회 국장은 트럼프 대통령이 언급한 재건은 북한이 비핵화를 하면 경제적 보상을 하겠다는 의미로 보인다고 말했습니다. 반면 북한 김정은은 백두산 백마 행보 이후 연일 미국을 압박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칠 년 십이월 미국과 남한과의 대화에 앞서 백두산에 올랐고 고모부인 장성택을 처형하기 전인 이천십삼 년 이월에도 백두산을 찾았었습니다. 백두산에 이어 김정은은 십육일 양강도 건설 현장, 십팔일에는 함경북도 온실농장을 시찰했으며 이어 이십삼일 강원도 금강산을 방문해 한국이 건설한 호텔과 식당 등 관광시설이 보기 싫다며 철거를 지시했습니다. 전문가들은 백두산 삼지연, 금강산으로 이어지는 김정은의 행보를 대내용과 대외용으로 나눠보고 있습니다. 우선 내부적으로 이번 현지 지도가 던지는 메시지는 미국의 제재로 인해 제이의 고난의 행군을 겪을 수 있으니 참고 견디라는 겁니다. 북한은 이천십육 년부터 시작된 국제사회의 고강도 대북 제재로 심각한 에너지난, 외화난, 물자난을 겪고 있습니다. 동시에 북한 당국은 김정은에 대한 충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백두산 등정 이후 북한 티비는 주민들의 인터뷰를 잇따라 내보내면서 김정은에 대한 충성 분위기를 고조시키고 있습니다. 대외적으로는 북한은 대륙간 탄도미사일 발사 가능성을 내비치며 미국을 압박하고 있습니다. 일본 조총련 기관지인 조선신보는 지난 십이일 북한의 잠수함 발사 탄도미사일이 미국의 요충지를 겨냥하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또 노동신문은 이십일 핵무력이 민족 자존이라며 이천십칠 년 십일월 이십구일은 북한이 장거리 미사일인 화성 십오형 미사일을 시험 발사한 날로 북한은 이때가 핵무력을 완성한 날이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북한은 워싱턴을 향해 제재 해제 등 새로운 계산법을 갖고 나오지 않으면 자신들은 핵보유국, 즉 새로운 길로 갈 수 있다는 경고를 계속 내보내고 있습니다. 북한의 거듭된 압박에도 불구하고 미국은 물러날 뜻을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미국의 외교정책 사령탑인 마이크 폼페오 국무장관은 이십이일 북한의 비핵화에 실패한 기존의 방식을 반복하지 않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폼페오 장관은 워싱턴의 민간 연구소인 헤리티지 재단에서 행한 연설에서 이같이 밝히고 북한이 핵을 포기하도록 하기 위해서는 할 일이 더 많이 남아있다고 말했습니다. 이십사일에는 북한이 김계관 명의로 담화를 냈습니다. 김계관은 김정은과 트럼프 대통령의 친분을 강조하며 연말까지 미국이 어떻게 행동할지 지켜보겠다고 밝혔습니다. 이 담화는 양국 지도자가 직접 만나 문제를 해결하자는 사실상의 정상회담 제의라고 미국의 게리 세이모어 전 백악관 국가안보회의 대량 살상무기 조정관은 말했습니다. 전문가들은 미국과 북한이 십일월께 실무협상을 재개할 가능성을 조심스레 점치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미국 트럼프 행정부는 북한과의 추가 실무협상을 원하고 있습니다. 북한 역시 미국과 정상회담 또는 새로운 길 등 어떤 선택을 하더라도 먼저 실무협상을 해야 하는 상황일 것입니다. 그래서 전문가들은 북한에게 열린 기회의 창이 불과 두 달밖에 남지 않았다고 말합니다. 미국의 이천이십 년 대통령 선거는 내년 일월부터 본격 시작됩니다. 따라서 십일월과 십이월에 실무협상과 미북 정상회담을 하지 않으면 내년에는 정상회담을 하고 싶어도 하기 어렵게 된다고 전문가들은 지적합니다. 이에 대한 우리의 정부의 입장은 무엇인지 묻고 싶습니다. 핵무기를 코앞에 두어야 하는 상황인 경우 우리도 핵무장을 해야 하는지 준비가 되어 있는지 직접 당사자인데도 미북에 완전히 배제된 상태에서 한미동맹, 한미방위비 분담금협정, 지소미아, 전시작전통제권 문제 등 산적한 현안이 하나둘이 아닌데 무엇 하나 속 시원하게 알려주는 것도 없고 국가안보의 핵심 사항을 관리하는 컨트롤 부서는 있는 것인지 답답한 마음에 질문을 해봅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